가격 봐봐, 이거 얼마예요 원래 그게?
이게 5만 얼마일 거예요.
아, 그때 샀어야 되는데 씨.
저는 그냥
레진 있으실 때 뭐하러 사세요? 레진이 훨씬 이쁜데.
여기 오세요, 이쪽으로. 이모님 이쪽으로 오시고.
예.
에이, 레진이 이쁘죠.
오세요, 이쪽으로.
그린빌드는 없고. 아, 저게 뒤에가 있구나.
얘기했잖아, 그냥 저희는 그냥 똑같이 뻥튀기 한 거라 거기서
예.
그래도 손맛은 레진이죠.
거기에요.
근데 레진이 좋은 게 뭐야? 저도 레진 키트이 주종이거든요. 저는 처음 모형을 시작한 게 FSS 레진으로 시작했거든요.
공방은 아니고요. 여기 이제 모델링 회사죠.
근데 묵직한 그런 맛이 틀리죠, 반다이 거랑.
업체.
묵직한 그런 느낌이.
질프라라는 곳입니다.
얼마나?
3D 모델링.
잠시만요.
자다 일어나서 다행이네요. 콩칸
주문 내역을 확인해야 돼가지고.
아, 이게 배터리가 떨어지는 속도가 후덜덜하네.
뚝뚝 떨어지죠.
무슨 뭐해? <laughs> 카메라맨이야?
아니, 아니,
어느 거 배터리요?
오시죠? <laughs>
PD예요, PD. 보다가 신기해서.
핸드폰은 이거 꽤 오래 갈 거예요.
어, 너는 탁구잖아, 탁구.
샤오미 꽤 오래 가더라고요.
어?
법황님이 인사하시는데요?
어? 법황님이요?
예.
네.
네, 저희 회원이세요.
아, 그 법황.
시청자세요.
네, 맞아요.
나이팅게일.
그 나이팅게일.
아, 잘 만드시는 분?
예.
아, 저도 인사해야 되는데?
따라.
아,
오세요.
여기서 인사하시면 돼요. 마이크 여기.
여기 마이크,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어.
쇼핑.
저거 보고 인사하면 돼요?
예, 카메라 보시고.
법황님 안녕하세요.
이거 아니라면서요.
<laughs> 아, 좋다.
아니, 그래도 낫다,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laughs> 이거 하면 좋다.
아까 전부터 낫다면서.
잘 나오나? 김현님 들어가시고요. 예.
아, 이매호님 들어가세요.
저요? 저 한 10시 넘어서 켰죠, 방송. 여태까지 방송 중이에요.
한 대당 6만 원인데요.
원래가? 어, 아닌데?
여기 제스타 캐논 3대 주문해서 18만 원.
어, 그렇게 비싸나? 아닌데.
깜짝 놀랐다.
채팅 안 보고.
45,000원 알고 있었는데.
이게 그게 생겨가지고.
어, 그 친구가 비싸게 파는 게 아니네.
아, 한 사람, 일정 사람 채팅을 안 보는 거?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지?
그래도 5천 원 붙이면
모바일에서 그냥 이게 그게 아니고 차단이나 이런 게 아니고
15,000원 붙였는데.
65,000원이면 5,000원 붙이면
저 사람 채팅 보기 싫어 그러면 그냥 유저가 선택을 하면 그냥 안 보게 할 수 있어요.
의외로 제스타가 많이 안 팔린 걸로 알아.
쓸데없는 기능이네요.
그래? 아, 난 저 딱 만들어 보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예.
형님은 오늘 좀 늦으셔도 돼요?
쌓아놓고 못 만드는 게 참 극하고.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너무 늦으신 거. 지금 1시, 2시 다
안
만드는 시간이
돼가는데?
들어갈 거 생각하고 왔겠죠?
있어요?
아, 그러신 건가요?
왜냐면 일찍 해야 됐거든, 식구들이 다.
여기 보세요. <laughs> 자다 깨서 왔어요. <laughs> 제 방송이 원래 이래요.
그러니까 좀 주무시다가 뒤척이다 깼어요. 방송 하나 궁금해서 이렇게 키면 있으면 또 있는 거예요.
이게 머리맡에 이렇게 놓고 자거든요. 핸드폰을 놓고 자요. 그래놓고 저도 그랬으니까
콩카님은 오늘 일찍 주무시겠다, 내 목소리 들어서.
자고 눈을 떠요.
그러게.
근데 옆에 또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을 쓱 열어가지고 아프리카 TV를 누르거든요.
진짜 신기하다. 저 아프리카 이게 처음이라 신기하네요.
예. 그래서 하네 그러면 다시 들어가고
그것도 왜 그랬어?
이렇게 하는 편이죠.
응?
신기해서.
칠하다 만 거.
이게요? 다 한 건 줄 알았는데.
계속 얘기해 주시니까 졸림 방지 돼서 좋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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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짠, 짜잔.
와.
눈에 왜 이렇게 움직여요?
짠, 낙지입니다, 낙지.
<laughs> 나 깜짝 놀랐어.
파란 낙지.
깜짝 놀랐어.
아, 이쁘다.
나도 말아야 되겠다.
색칠하다가 많은.
우와.
반다이 보고 있나? 이 정도는 내야지.
와, 다른 건 모르겠고, 와, 이게, 와.
클럽도 필요 없어. 색놀이 좀 그만하고. 야, 씨, 다 똑같아. 이거 하나 달고 얼마를 받는 거니, 니네.
자꾸가 한 번 만들기 시작하면 계속 만들어야 돼.
이상하게 짝혼이 안 나와요. 왜 그럴까?
이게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요즘에 그 MG가 일본에서 판매량이 좋지가 않대요.
예.
일본은 차라리 더 작은 걸 선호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네, H가 원래 주력이라고 그러더만요.
RG나.
HG랑 그 다음에 1대100을 새로 라인업을 구축을 해가지고 이번에
아니 그래도 이거는 일단 프레임이 기본이 있으니까.
근데 일본 modeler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 사람들은 디오라마를 위주로 하잖아요. 프레임 없는 게 작업하기가 더 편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일단 이거 짝구 2.0 나왔으니까 거기 맞춰가지고 그냥 외장 파츠만 살짝 바꾸면은
근데 걔네는 HG가 더 낫대요? 작업을 하기가.
막 발바토스 라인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바토스 뭐 애니메이션에 뭐 다음 주에 뭐 나온다 그러면 그게 프라화돼서 나와요. 요즘에 그러니까 마케팅을 그렇게 짠 거죠. 요즘 마케팅이.
아, 치핑이 예술이네.
애니메이션 시기에 맞.
하다 만 거예요.
하다 만 거예요?
거의 다 하셨는데요? 손 좀 남았고.
하다 만 거예요.
잠깐 졸았네요.
코끼리, 코끼리.
주무시고 오세요. 이것도 프레임 있나요? 하시는데.
네,
MG예요.
예.
MG입니다. 프레임은 당연히 있어요.
레진 컨버전 해가지고.
레진 컨버전이라 외장만 살짝 바뀐 거지 프레임 당연히 있습니다.
그림계대는 제가 따로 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랑 어깨하고 가슴이랑 머리.
어?
뭐 열죠. 좀 이따가.
진짜 이쁘죠 이거.
나 구형 짝구를 왜 안 내주는 거야?
자, 어차피
왜냐면 녹화가 중간에 끊겨버려서.
괜찮아요.
예.
진짜 자크 2.0만 한 200대 만들어갖고 진열해놓고 싶은데.
여기는 그냥 조립방송하고 나중에 리뷰 다시 하셔야지.
집만 넓으면 진짜 쫙.
리뷰는 제가 하죠, 그럼. 그림계대 리뷰는 제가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선생님 100대 깔아봤자 이 안에 다 들어와요. 공간 얼마 차지 안 쳐요.
진짜 진짜 그렇게
제가 해봤거든요.
미안해요?
이
안 들어올 것
이쪽에서 조립
안에 100대 다 들어가요.
같은데?
보여드릴게요.
제가 깔아봤어요.
예, 그렇죠.
<laughs> 이거 그쵸?
되겠다.
여기 충분히 돼요.
되겠다.
충분히 되겠다.
생각보다 차지 많이 안 한다니까요?
우와.
되겠다.
100개 사열. <laughs>
100개면
저희 치킨 때문에 이 밤에 부대찌개 찌렸네. <laughs>
100면 얼마예요? 400? 400만 원?
네, 개당 4만원치 뭐 400.
그 정도 나오지요?
400만 원?
그 정도 뭐.
야, 사고 꼬라박으면 이거를?
그때 그 누가 그 랜덤 플레이님한테 하신 거 있잖아요. HG로 해가지고 짐 쫙 입고 짜크 쫙 입고
아, 예.
자꾸
제가 원래는 사자비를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사자비가 만들어 놓으면 팔리고 만들어 놓으면 팔리고 그래가지고.
사자비 자랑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강매당하시고.
난 팔라고 한 게 아니고 그런데 막 갖고 와버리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 뭐 10명
아니요,
사자비가 키트는 진짜 맘먹고
사자비 정말 잘 나왔어요.
사자비 그냥 사귄 것 같아요.
뭘 어떻게 커스텀해도 잘 어울리고.
킷 자체가 그냥 사귄 것 같아. 요즘에 보면 그 오픈
그거 나오기 전에는 N사 사자비가 짱이었는데.
그 패치워크 N사의 패치워크.
이게 그 이번에 나왔던 버카 사자비는 그 해치 오픈 기믹이 거의 신의 한 수였던 게 아닌가.
N사 거. 아, 요번에 나온 거?
네, 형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그쵸? 그게 최고였죠.
그게 진짜 해치 오픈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진짜.
그거 진짜 해치오프뿐만 아니라 버카가 헐렁하다는 거를 이미지를 확 바꿨죠. 사자비에 나온 거.
근데 왜 이번에 나온 V2 버카는 왜?
그거는 카토키한테 물어보세요.
변형 때문에.
<laughs> 그거는 왜? <laughs> 그거는 왜?
근데 카토키가 그거를 인정해요.
왜요?
자기가 만든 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알더라고요. 왜냐면 워낙 내장 프레임을 변형까지 주면서 쪼개놨기 때문에 프레임이 인젝션으로 해서 버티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본인도 알아요.
이거는 다크 형님보다는 이몸님한테 물어본 질문이 맞을 것 같은데, 유건담 TP 만들고 나면 undergate가 아니라서 자국이 거슬린다는데 없애는 방법이 뭐가 있냐고.
없애는 방법이요? 없지요.
근데 나도 레드선 해야 되는 거예요?
TP 계열은 다 레드선 해야 돼요.
네, 어쩔 수 없어요. 풀도색하지 않으면.
유니콘 TP 만드는데요. 어깨에 마크가 툭툭 찍혀 있어요. 그냥 레드선 하고 넘어가요.
형님도 그냥 레드선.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도색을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TP 사시는 분들이 도색을 안 하기 때문에 사시는 거잖아요. 비싼 돈 주고.
TP가 뭐예요?
근데 어쩔 수
티타늄
티타늄 피니시.
없어요.
피니시.
아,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코팅을 많이 사거든요. 코팅 버전은 그냥 눈 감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사놓고 앞에서 보고 손 앞에 만지고 있으면은 눈에 거슬리는데요. 멀리서 사열해 놓고 보면은 뭐가 뭔지 몰라요.
Undergate요? 이게 이렇게 붙어있다고 생각하고,
무조건 그냥 도금 맡기라고. 도금 맡기세요.
그거 필요 없이 도색을 열심히 해놓고 해놔 해놓으면
이렇게 이걸 잘라내서 프라에 붙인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원래 대부분은. 그래서 니퍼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제거를 하죠.
이게 되게 털어야 돼.
이게 기본적으로 프라가 갖고 있는 게이트 제거, 그러니까 러너에서 이제
이게 비비터
런너의 모양이죠.
제거, 예, 그거를 분리하는 방법이잖아요.
붙어있는.
테크 쓰시기 깔려서
이렇게 뛰는 게 니퍼 여기 가운데 잘라서 undergate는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네. 차라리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여기 요렇게 잘라내면 요렇게 떼어내기 때문에 여기가 면이 살아있어요.
하나하나 진짜 돋보기로 보면은
그러니까 파츠에 우리가 생각하는 면이 아니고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예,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 면이 사는 거예요.
그거를 undergate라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코팅면인데 아까 자국이 생긴다는 게 이 부분이 보이는 부분인데 파츠가 이렇게 있으니까 잘라내면 당연히 보이겠죠.
근데 undergate는 요 면이 살아있으니까 안 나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잘라내도 요면이 살아있어서 표시가 안 나요. 그래서 이제 코팅판이나 한정판은 undergate로 나왔으면 하는데 반다이가 undergate를 일부러 만들려고 금형을 다시 만들진
이번에 안 그래도
프로모를
않으니까
그렇죠.
칠하면 이거 은색으로 된 걸 봤거든요.
그게 좀 아쉽죠.
그래서 이번에 PG 유니콘이 페덱스가 나올 것 같다는 게 정설이죠.
그래서 그냥
왜냐면 유니콘이 undergate니까.
Undergate니까.
그래서 이렇게 주거지.
안 나올 거라 많이 얘기하지만 나와요.
나와요.
네, 나와요.
100% 나옵니다.
건담 그쵸.
MG도 나왔는데 안 나올 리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작정하고 이번에
있어 보이고.
예, 나와요.
금형을
이건 작정하고 금형을 처음부터 유니콘 생산한 거예요.
헐리우드
undergate로 만든 거라서, 예.
예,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 느낌이라고.
지금 이제 벤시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출시를 안 한 거지.
많이 갈라졌다 좋지. 걱정 좀 있어.
100% 나옵니다.
예, 페덱스 나와요. 100% 나와요.
왜 한정이겠죠, 당연히.
예, 판정으로 나오지.
완전히 너무
페넥스요? 사야죠.
나오지 않겠어요? 이몸님 생각하시기에도.
비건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비건 MG로.
나오지 않나요?
나온다고.
예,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나온다고 일단 얘기는 있어요.
아니 그냥 그 뭐야 사이코랑
예, 나온다고 얘기 나왔어요.
예.
걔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건담?
지금 우선 퍼스트 아니
그러니까
나온대요?
예, 거의 확정적일 거예요.
앞
왜냐면 HG로 나왔던 라인업은 지금 반다이가 MG화 할 예정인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판매량을 좀 부추기려는 움직임이 좀 있어요. 왜냐면 이번에 그 HG 프라모 건담 있잖아요. 이름을 어떻게 바꿨는지 아세요?
아,
가로하고 애니메이션 칼라 버전이라고 바꿨어요.
네, 아니면 버전.
예,
그냥 진짜 다 똑같은데 그것만 살짝 바꾼 거예요.
알아요, 알아요.
그런 거 보면 이게 안 나오리라는 법은 없는 거죠.
색만 바뀌었어.
근데 이게 사이즈가 커가지고 한정판?
그러니까 아마 나오겠죠.
그 뭐야 그 백식이 들고 있는 거 그거 뭐죠 그거?
메가런처요?
그건 또
메가런처.
예, 한정으로 나왔죠.
한정판으로 나왔죠.
비건은 제가 봤을 때는 MG로 해가지고 저걸로 하겠죠.
쟤도 아마 한정판.
한정으로 나오겠죠.
비건만?
그렇지 않겠어요?
아니 우선 자쿠가 사이코 자쿠나 이런 게
근데 지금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왜냐하면 비건에 맞는 백팩 자체가 틀려서 그것만 따로 한정으로 나올 리는
나올지 봐야 돼.
우리 건 또 품절 걸어놔야 돼.
없어.
<laughs> 나오면은.
근데 디테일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레진만큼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솔직히.
아, 저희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저희는 그냥 뻥튀기예요.
법황님이 즐프라 4월 중에 1대60 스케일의 신작이 있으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하이뉴 준비하고 있어.
어?
하이뉴.
하이뉴 나와요?
근데 국내는 안 팔아. <laughs>
어떻게
저기는 저 누구 건담 뭐.
그 N사 거.
아, 그랬구나. 큰데?
그러니까 페북만 안 올리면은 줄 수는 있어요. 페북에만 안 올리면 미국 사람이 보면 안 되니까.
그쵸. 근데 보통 modeler분들이 대부분 올려요.
그렇죠.
그럼 못 사는 거죠 뭐. <laughs> 그러니까 사자비도 저희가 60대1로 그 뭐야 버카 준비를 했었는데 헤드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근데
그거 빌리지님이 한번 하셨잖아요.
그거랑 이제 틀리니까 그 빌리진 형은 그냥 지스템 걸 그걸 개수를 한 거고 우리는 그냥 버카 거를 그냥 똑같이
아, 제가 빌리지님 것도 두 개 갖고 있거든요.
그걸 60대1로 뻥튀기를 했는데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그냥 하지 말자. <laughs>
사자 헤드 봐. 근데 밋밋해서 사람들이 이걸 기대했는데 이거
뭐야? 아, 밋밋해. 인정해. 얘기했잖아. 우리 여직원이 디자인하다 보니까 그 이상 나올 수가 없어. 센스가 부족해. 센스.
디자인도 그렇죠. 본인이 키트을 좀 만져보고 많이 해야 잘 나오는데 그런 게 좀 아쉽.
반다이에서 코로니는 안 나와요? 코로니?
콜로니.
콜로니.
콜로니 전에 나왔던 게 어디 거였어요?
이거 어디 거예요 그게?
아, 나오긴 나왔어요?
그게
송가머리 거였나요?
아니 웨이브 거야, 웨이브.
웨이브 거예요?
요만해.
요만한 그 콜로니 있었어요.
1대1 44 스케일로.
아, 웨이브 거예요.
아, 나오긴 나왔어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작아서 안 샀거든요. 크면 사는데 저도 큰 거 좋아해서.
그게 144로만 해도 이만해니까.
웨이브라 그러네요.
웨이브 거요.
비싸다 그러고.
가격 비싸요. 웨이브면 일단 비싸요. 만들기 좀 힘들고.
진짜 스페이스 콜론
피지 아스트레이 undergate 맞나요 하시는데 아닐걸요?
많이 펴면
아스트레이 undergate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undergate 아닙니다.
피지 아스트레이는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아스트레이 undergate 아니에요. 그냥 게이트예요.
별로.
제가 최근에 만들어 본 것 중에서 undergate인 거는 유니콘밖에 없었어요. 그 PG 더블라이저도 undergate가 아니었고요.
Undergate 아닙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프리덤도 undergate가 아니었어요.
그러면 피지 undergate 없어요. 제 생각하기엔.
그러니까 유니콘은 undergate여서 페넥스가 나올 거예요.
퍼스트도 아니고 유니콘만 undergate로 알고 있어요.
예, 그게 작동하고 그렇게 금형을 만든 거라.
스트라이크도 아니고. 네.
왜냐면은 MG 페넥스 만들고 욕 바가지로 먹었거든요.
똑같네요. 종아리도 많아요?
키트도 진짜 그지 같은데 거기에 undergate도 아닌 상태로 막 코팅 다 깨졌는데
그렇죠. 근데 만약에 피지 그 큰 거에 그 비싼 거에 undergate가 아니다.
생각 안 나 진짜?
반다이 테러 당할 겁니다.
욕 먹어야지.
아스트레이는 그냥 차렷
아스트레이가 왜 그러냐면 스트라이크의 프레임을 그대로 써서 외부 장갑을 씌운 키트이에요.
차렷.
근데 장갑이 커지다 보니까 가동성을 오히려 구속을 시켜서 포즈가
그 다리 가동률. 예.
뭐 잘하길래 해야지.
MG 반도 안 나와요.
이거 진짜 멋있던데.
오,
저거 밑에다가 LED 베이스 깔아주고 싶다 이거.
이건 LED 베이스 갈면 죽이겠다.
제가 클리어만 모으는데 LED 깔아놓고
이게 여러분 보면 MG랑 레진의 차이가 뭐냐면 프로포션 자체가 일단 틀려요.
딱.
작업량을 떠나서
이게
아, 그냥 세워놔도 이건 갑이다.
이게 프로포션이 가조립만 해도 장난 아니에요.
나중에
또 빠졌어.
이거 그거 뭐지? 뭐 이렇게 나온 거 뭐라 그러죠?
배사장 포즈?
아니 뭐 아니.
한정판.
한정판 중에서 이렇게 나온 게 있던데?
블리치 클리어야.
예, 그게
와, 이거 여러분들 직접 보시면 진짜 예술입니다. chipping이 예술이에요. 웨더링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건담도 무조건 레진이라니까.
이게 이렇게 된 건가요?
똑같은 건데 이건 이제 투명.
같은 건데 투명 클리어.
아, 투명 클리어로.
저거 보면 LED, 저거 처음 해봤을 때도
빰빰빰.
기체가 뭔가요 하시는데
LED 깔았으면 좋겠는데 LED.
퍼스트 건담이요. <laughs>
퍼스트에 퍼스트.
퍼스트요.
퍼스트인데 백팩이 조금
프라모.
아, 졸립다.
오늘 낮새신다고.
네, 지금 투혼을 발휘하고 있어요 지금.
잠깐 의자에서 눈 좀 붙이세요.
아니 괜찮아.
저 밤샌다 그래서 왔거든요, 저도.
<laughs>
저는 밤새야 돼요.
저는 이제 이거 조립할까?
아, 예, 하시죠 한번. 이렇게 또 이렇게 놓는 거 아니, 괜찮아요.
아니.
아니 쓰러질까봐 <laughs>
안 돼, 불안해. 쓰러져, 안 돼.
그렇죠.
사포질해야 돼.
아, 예, 그렇죠.
쓰러질까봐 그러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이기적이시다.
극한 리뷰요?
사포질하면 떨어져야 되는구나.
했어요. 예, 오늘 했어요. 오늘 했습니다.
아, 봉투 까면 되나요?
두 분 모시고.
아, 부품이 조촐하네.
자,
혹시 가위?
이렇게 다니세요, 강사님.
가위 있죠.
이렇게.
런너 몇 개 없구나.
가위가 어디 있었는데.
제 세상 희상당했어요.
저거 가위 아니에요?
제게 아니라서 저는 그냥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바토스에 나오는 이게 뭐지?
그쪽인데 그린겔데요.
이름이 뭐죠? 그린겔데?
예, 그린겔데.
근데 색깔은 레드야. 이름은 그린인데. 아, 이러니까 그레이 제타가 안 팔린 거야. 박스 깠는데 옐로우야.
그림겔데.
씨, 그럼 옐로우 제타라고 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그림겔데. 아, 그러게요. 메탈빌드 3M 디자인으로 쓰리덤 2.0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지금 쓰리덤도 나쁘진 않아서.
2.0 나오면 확 달라지죠? 거의 내가 보기에는 MG 사잡이 9판하고 신판의 차이일걸?
아니 근데 그
설마 또 팀 킬 하겠어요?
팀킬 때문에 안 할 거예요. 팀킬 때문에 안 할 거예요. 아마 데스티니를 하겠죠. <laughs> 데스티니. 데스티니 2.0 나와라.
그렇게 되나?
<laughs>
이제 런너 꽂이가 없을 땐 박스 꽂이를.
데스티니 2.0 나와라.
이거 GM <laughs> 소드라고.
우와.
<laughs> GM 소드라고 얘기 많이 하시는.
그럼 생긴 게 비슷한데요?
역시 카레색이네요. 어쩔 수 없나 봐요.
근데 카레색이 여긴 더 어울리는. <laughs> 안 하시겠죠?
스티커 하실 건가요? 버립니다.
예.
버려요, 스티커는.
엄청 많으냐고요? 전혀요.
스티커요?
진짜 작아요.
없죠.
4개요.
더 없죠?
진짜 없어요. 색분할 잘 돼 있어요.
4개인 4개.
근데
그레이즈 계열이 장점이 뭐냐면 그게 없어요. 스티커가 별로 없다는 거.
그게
이런 건 버리는 겁니다. <laughs>
저번처럼 전 유닛처럼.
혹시 갖고 있어봐요. 시청자 중에 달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있는데 뭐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자꾸요? 이게 자쿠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중색 기사 같은 느낌인데 나는?
나는 원하는 거야 해가지고 눈그림 보라색.
저게 저거지. 이번에 나왔던 거. 구시온 디베이크가 데칼 지옥이지.
시키는 대로 다 시키는 이유가 있어.
근데 이제 깊은 도색하는 거랑 이제 명암이라든가 모노 들어가면은 에어브러시 한 번 더 쓰니까 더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 구시온 디베이크가 제일 많았죠. 구시온 말고 구시온 디베이크.
그럼 그게 이제 픽스풍이 되니까
디베이크가 데칼이 제일 많았어요. 구시온은 의외로 없었고.
그냥 픽스풍이면은 요 색깔을 그냥 쭉 해야 되는데 명암 들어가다 보면 이제 에어브러시 원색하고 그 다음에
런너가, 예, 이게 다예요, 콩카님. 큰 거 2장, 폴리캡 1장, 짜잘한 거 3개인데 거의
이게 내부 프레임, 이게 외부 프레임.
일단 모노 거기에서 더
끝.
끝!
파란색을 더 못 들어가야 되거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에어브러시 한 번 더 쓸 수 있는 거야.
칼, 폴리캡.
이유가 있어.
이게 외부 무릎 장갑이랑 발.
데코레이션. 하얀색 데코레이션.
동력선.
이러니까 난리도 아니지. 날개도 치지 발리지.
스티커 이몸님도 그렇고 저도 도색을 하니까 굳이 필요가 없어요.
저 이거 은색으로 도색할 거예요.
아, 실버로요? 크롬으로?
그런 거는 이제 안 보이잖아.
이몸전용님이요.
어느 분이 물어보세요?
아, 유아이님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유아이님.
들어가세요.
네.
취향인데 참.
엠팡님 아직도 있어요?
네, 보고 있을 거예요.
하세요, 말씀하세요. 들릴 거예요.
진짜요?
예, 법황님하고 대화를 하세요.
들려요. 아니, 그냥 얘기하시면 다 들려요.
예, 거기서 얘기하셔도 들려요.
예, 얘기해도 다 들어가요. 마이크 다 들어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잠깐 여기 앉으셔도 돼요.
아, 예.
출연하.
법황님 보고 있어요?
법황님 팬이에요, 팬.
그래서 더 악용이 생기니까 계속 돌려야 되고, 저는 요 세
저 눈깔 없는 고양이에요.
갑자기 <laughs> 아이디가 너무 엽기적인데.
손가락으로 잘라서
<laughs> 아니, 그게
아이디가 훅 들어오셨어.
혹시 어디서 보고 그렇게 아이디를 정하신 건지 여쭤봐도
어디 있어요? 손가락.
아, 아이디가 한글이 아니고 이모티콘으로.
될까?
아,
예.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진짜 아이디가 그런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법황님 작품 멋지더라고요.
디오라마는 이 세 명 한 개가 없어.
팬 됐어요, 팬.
그때 만나서 시청자 되신 거예요.
저도 막 지금 가격 팔기 싫어가지고 중고거래소
그때 법황님이 그때
엑스포
팔려고 딱
엑스포 그때 제가 만나가지고 그때부터 시청자가 돼가지고 가끔 이제 방송 보러
아, 아, 그래.
뭐야, 중고시장
들어오시더라고요.
저는 블로그로.
가보니까 지금은 다 한정판 위주로만
법황님 나 킷 언제 보내줄 거야?
초등학교 이렇게
<laughs> 맨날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언제 보내줄 거예요?
어느 킷 보내주기로 하셨는데.
애들이 그 한정판 굿즈가
내 피지
아, 빨리 보내주세요.
막 튀어나가지고.
보내주세요. <laughs>
힘들게 조립 좀 하시게.
생각도 안 됐어.
카오. 야, 이, 어야. 요거 글써 식당 없네. 오야.
킷 보내도 안 하지.